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오늘은 정기예탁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라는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금리를 많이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율이 높은 곳이 어디인지, 목돈이 많으면 어디다 예탁해야 되는지 그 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알아보실까요? 정기적금, 정기예탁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기적금은 매달 일정한 금액을 불입하는 걸 정기적금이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정기예탁인데, 정기적금을 넣어서 만기가 돌아오면 이게 목돈이 되죠. 그 목돈을 가지고 일정 기간을 두고 묶어놓는 거, 더 이상 불입도 안 되고 출금도 안 되는, 이렇게 묶어놓기만 하는 것을 정기예탁이라고 합니다. 이해 가시죠? 그러면 오늘 정기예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소액으로 목돈이 있는데 이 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소액으로 목돈이 있다? 즉 천만 원 미만으로 돈을 가지고 있을 때 오백만 원, 삼백만 원, 뭐 천만 원 이렇게 있을 때 이 돈을 어떻게 할까요? 라고 카페에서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팁을 드리자면, 이 돈을 정기적금을 넣으시면 안 되세요. 이거를 쪼개서 정기적금을 넣어야 되겠다라고 하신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 은행에 가시면 정기적금이 정기예탁보다 금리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사람들이 착각을 하세요. 아, 난 이 돈을 쪼개서 정기적금을 넣으면 이게 더 이자가 많이 받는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가지고 이 돈을 입출금 통장에 넣은 다음에 매달 정기적금을 넣었어요. 그랬을 때와 정기예탁을 그냥 일시로 천만 원을 은행에다 집어넣었을 때 어떤 이자 차이가 있는지 제가 표를 통해서 봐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정기적금은 천만 원을 쪼개서 매달 들어가는 금액이 있죠. 이거를 십이 개월로 쪼갰을 때 이자, 정기예탁을 천만 원을 넣었을 때 십이 개월로 했을 때 이자. 자, 정기적금이 금리가 조금 더 높아도 실이자는 어떻죠? 정기예탁이 더 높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기예탁을 하시는 것을 권유를 해드립니다. 최소 백만 원 이상 넣어야 정기예탁이 되기 때문에 뭐 소액이라도 목돈으로 예탁을 해놓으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유리하다는 사실. 그러면 두 번째, 난 고액이 있어요. 고액으로 목돈이 있는데 이 돈을 어떻게 할까요? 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고액은 한 오천만 원 이상 된다라고 하신 분들을 고액 목돈자라고 하는데, 그러면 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정기예탁은 최대한 이금융권을 찾으셔서 예탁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한 금융기관마다 오천만 원씩 예금자 보호가 됩니다. 원금 플러스 이자, 예, 오천만 원씩 보호가 되기 때문에 오천만 원이 있는데 이 돈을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은 이금융권을 먼저 찾으셔서 세금우대 비과세 혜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세금우대 혜택을 삼천만 원까지 먼저 받으시고 나머지 과세되는 부분은 정기 예탁을 해놓으시되 은행마다 금리 비교를 해서 가장 높은 곳에다가 예탁을 해놓으시면 됩니다. 이 비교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세금우대 혜택도 당연히 중요하죠. 이금융기관은 전체적으로 일금융기관에 비해서 금리가 상대적으로 높아요. 그런데 세금우대 혜택도 받으면서 금리도 높은 그런 은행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어플, 제가 추천해드리는 어플을 한번 깔아보세요. 마이뱅크 어플이라는 건데 이거는 전국에 있는 금리, 전국에 있는 은행 금리를 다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경기도에 산다. 내가 경기도에 사는데 경기도에 사는 지역에 뭐 새마을금고나 신협 이런 데를 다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어요. 새마을금고랑 농협, 신협 이런 데는 각 법인별로 예금자 보호가 오천만 원까지 되기 때문에 법인별로도 금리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비교하셔가지고 내가 금리가 제일 높은 어, 여기 농협의 무슨 지점 거기 가서 예탁해야 되겠다. 그러면 거기 가셔서 예탁을 하시는데 오천만 원 이상 고액으로 거래가 되시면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얼마가 차이가 날까요? 많이 차이가 납니다. 정기 적금은 정말 차이가 안 나요. 뭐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이걸로 따지셔서 멀리 가실 필요가 없어요. 왜? 정기적금은 몇천 원밖에 차이 안 나요. 그런데 정기예탁은 영 점 일 퍼센트만 차이 나더라도 오천만 원 이상 되시는 분들은 오만 원 차이가 나세요. 자, 영 점 일 퍼센트당 천만 원에 만 원 차이가 난다는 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억이다. 그러면 영 점 일 퍼센트면 십만 원 차이시겠죠. 그래서 조금 내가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되면 기름값을 내고서라도 어? 내가 정기예탁을 이쪽에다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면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제가 안양에 살고 있는데 성남까지 갔어요. 그러면 성남에서 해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 있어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성남에서 개설만 하시고 해지는 안양에서도 가능하시다는 거죠. 그래서 한 군데서 다 해약이 만기 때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에 개설하실 때 금리가 높은 곳에서 정기예탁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유리합니다. 자, 그래서 저기 지하철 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정말 놀랍죠. 그런데 그런 분들은 이런 정보를 아시기 때문에 오셨던 거죠. 금리가 지금은 최근에 인상이 됐어요. 자, 금리가 인상이 됐는데 정기예탁 금리는 그대로네? 왜 금리가 올라가지 않지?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미국 금리가 인상이 되고 한국은행 금리가 인상이 되더라도 실질적으로 은행에 반영되는 이율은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 나는 이거 정기예탁 금리 나 더 받을 거야. 그러면 삼 개월만 해야지? 나 육 개월만 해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더 유리할까요? 일 년으로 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여러분들. 정기예탁은요, 삼 개월로 하시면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아요. 낮은데도 불구하고 그걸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금리가 더 오를 걸로 기대하기 때문에. 그러면 오를 걸로 기대해서 삼 개월에 대한 이자를 손해를 본다? 그런 분들은 안 되신다는 거죠. 일 년 이상 내가 당장 삼 개월, 육 개월 뒤에 써야 될 거다라고 하시면은 삼 개월, 육 개월로 하시되, 일 년으로 하시는 분들은 내가 언제 쓸지 몰라, 이런 분들은 꼭 일 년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일 년짜리 금리가 은행에서는 제일 높은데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특판으로 일 년 삼 개월, 일 년 육 개월 이런 게 있어요. 일 년짜리보다 금리가 조금 더 높아요. 그러면 내가 특별히 쓸 돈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그런 특판을 잘 활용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고액으로 오천만 원 이상 있으신 분들은 보통 분산예치를 많이들 하세요. 왜 분산예치를 많이 하냐? 이금융권의 세금우대 혜택이 일 인당 삼천만 원까지 되기 때문에 내 앞으로 하고 남편 앞으로 하고 내 자녀 이십 세 이상 되는 자녀 앞으로 하고 우리 부모님 앞으로 해요. 자, 그런 분들이 있고, 또 두 번째로 또 큰 이유가 뭐냐, 예금자 보호 오천만 원까지 되기 때문에 고액으로 목돈이 있기 때문에 나는 언제 이 은행이 파산할지 몰라, 불안불안해, 그래서 난 분산 예치할 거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이 두 가지 유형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게 더 나을까요? 그러면 일일이 다 은행을 다녀야 될까요? 그럴 필요는 없겠죠. 가장 중요한 건 이 돈이 누구 돈이냐, 실질적인 예금주 돈이냐, 남편 돈이냐, 자녀 돈이냐에 따라서 예금의 목적이나 취지가 달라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돈은 내 돈인데 우리 엄마 앞으로 하고 싶어. 그런데 우리 엄마가 고령이야, 우리 아빠가 고령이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정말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예탁하실 때 엄마 앞으로 고령, 고령인 엄마 칠십 세 정도 되시는 엄마 앞으로 해놨는데 엄마가 갑자기 병이 들어서 예탁하고 있는 동안에 병이 들어서 돌아가셨어요. 정말 안타깝게도. 그러면 이 돈은 어떻게 되냐? 상속 처리가 됩니다. 이런 분들이 정말 은행에 많아요. 제가 이 금융기관에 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이런 안타까운 사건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고령인 엄마 아빠 앞으로 비과세도 되고 분산예치도 할 겸 해놨다. 나중에 돌아가시면 다 그 돈을 자녀분들이 일일이 쪼개서 받으셔야 되고 상속세도 내셔야 돼요.
중요하다는 거, 이 점 정말 알아두시면 되고요. 또 두 번째, 미성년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미성년 자녀 앞으로 해놓으신 분들도 있어요. 아, 이천만 원까지 증여세가 면제되니까 나 자녀 앞으로 해놓을래. 해놓으셨어요. 해놓으시는 건 문제가 되진 않지만 만약에 배우자와 관계가 안 좋아져서 이혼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 돈은 실질적으로는 나의 돈이지만 이혼할 때 이 돈도 복잡해집니다. 관계가. 자, 그런 분들도 계셨어요. 또 세 번째, 이 돈이 실질적으로 나의 비자금인데 어, 나의 친구라던가 뭐 친척이라던가 앞으로 해놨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될게요. 만약에 나에게, 나에게 불상사가 났다. 그러면 이 돈은 다 누구 거? 나의 지인 거, 나의 친척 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돈을 가지고 있는 예금주는 본인 앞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오천만 원이 넘어가서 나는 불안불안해. 그럼 어떻게 하죠? 그러면 이런 분들은 근처에 있는 은행에다 그래도 분산으로 예탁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본인 앞으로 실질적인 예금주 앞으로 해 놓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배우자 앞으로, 본인 앞으로 최소한 쪼개 놓으시는 게 낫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돈을 목돈이 있는데 난 배우자 앞으로 해놨어. 내 자녀 앞으로 해놨어. 만 이십 세 이상 돼. 어, 이렇게 쪼개놨어. 이런 분들은 매년 이렇게 정기예탁을 하세요. 매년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서류를 내고 재예치해 주세요. 만기 찾아가려면 본인이 꼭 와야 돼요. 이렇게 복잡해요. 자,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정기예탁 해놓으실 때 항상 자동으로 일 년마다 연장되는 걸로 해놓으세요. 무슨 얘기냐? 연장되는 걸로 해놓으시면 일 년마다 이자는 입출금 통장으로 들어가게 신청을 해놓으시면 굳이 본인이 안 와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분들이 정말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자동 연장 서비스를 해놓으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정기예탁을 할 때 자유회전 정기예탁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자동으로 일 년 주기별로, 육 개월 주기별로, 삼 개월 주기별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주기별로 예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금리가 계속 변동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계약 기간까지는 정상 금리를 주고 이자를 다 받은 다음에 또 다시 연장이 되면 변동, 그 시점에 변동된 금리로 또 다시 일 년 재예치가 됩니다. 그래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 또는 내가 자주 깜빡깜빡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 연장 서비스를 통해서 일 년이 훌쩍 지나가서 삼 개월이 지났다 더 그렇다 하더라도 만기는 구 개월밖에 안 남겠죠. 삼 개월이 지났어도. 그런데 일 년 만기로 딱 끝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만기가 지나면 한 달까지는 소액의 이자만 붙고 그 다음에 이자 거의 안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기 딱 끝나는 걸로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 드리는 거지만 여러분들 자동 연장 서비스를 신청해 주세요. 손해보는 거 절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기예탁을 하실 때 어떻게 이 거래를 해야 하는지 이걸 잘 몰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고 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계속 제작할 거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